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퇴원을 했습니다. 어? 제 저번에 퇴원하지 않았나? 왜 또 퇴원을 했지? 라고 물으신다면 제가 모종의 이유로 입원을 또 했어요. 그리고 다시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금방 나왔어요. 나왔고 이제 오늘 영상에서는 약간 병원 로그처럼 제가 어떤 치료를 받고 있는지, 어떤 병원에 가는지, 치료하는 방식은 뭐 어떤지 뭐 이런 거를 담아볼까 해서 일단은 카메라를 켰고요. 제가 자랑하고 싶은 게 있거든요. 그걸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귀엽지 않나요? 이거는 이제 제가 이걸 딱 입었거든요. 근데 엄마랑 언니가 이거 너무 속옷 같다고 밖에서 입고 다니지 말라고 쪽팔리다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여기 뒤에 보니까 진짜 속옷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뭘 할까, 이걸 뭘 할까 해보다가 캔버스에 아트를 해봤습니다. 근데 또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또 한 게 이거예요. 이거는 여기 이렇게 가짜 눈도 있고 솜도 있고 미키마우스, 여기 이런 그림들도 다 제가 그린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병원에서 썼던 mp3인데요. 이걸 한번 꾸며볼까 합니다. 이거는 제 다꾸 파우치예요. 여기는 물음표 에폭시 스티커 붙여줬고요. 여기는 이제 마스킹 테이프 두른 다음에 이런 오징어 소녀 핑크색 붙여줬고, 여기 밑에다가 이런 곰돌이 음표하고 별 포인트로 줬습니다. 짠! 지금이 한 9시 반쯤 돼가지고 화장 지우고 핸드폰 좀 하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저의 취침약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전기자극 치료를 받을 거거든요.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제 몸 뭐지? CT, 엑스레이 이런 검사를 받고 상담도 해서 회의를 한 다음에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네, 검사를 하러 갑니다.
일단 저는 모든 검사를 마쳤고요. 심전도 검사랑 CT 찍고 엑스레이를 찍었답니다.
이제 아까 병원 갔다 오고 점심 대충 때우고 좀 쉬다가 이제 아빠랑 언니랑 놀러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가방인데요. 약간 a little What's in my bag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제가 만든 향수고요. 굉장히 fruity하고 달콤한 향이에요. 그리고 쿠션, 오늘 쓴 립, 글리터, 제일 중요한 지갑, 그리고 이 핸드폰이 들어갈 겁니다. 아, 이것도 넣어야겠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못 본 걸로 해주세요. 더러워요.
반찬 있어요. 닭뼈하고 하나씩 나눠 먹을까?
제가 또 쇼핑을 했어요. 이런 뭐지? 인기 캐릭터 럭키박스인데 저 이런 거 처음 사보거든요. 약간 기대하면 안 되나? 자, 그리고 아니 내가 아트박스에서 너무 엄청난 걸 발견해 버린 거야. 얘가 있었어. 얘가 있어서 얘만 사려고 했는데 얘도 있네? 미친 거 아니야?
어디서 샀다고?
아트박스.
아트박스에서 쓸데없는 걸 샀다.
아니라고. 이거 완전 내 거잖아.
그렇게 파리피플처럼 말해.
아무튼 이거는 제가 요새 제 책상을 꾸미고 있는데 핑크 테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조금 비치용 아니면은 약간 외출할 때 뭐 카페에서 사진 찍을 때 이렇게 같이 찍게 사왔습니다.
아무튼 제가 받을 치료는 ECT라고 뇌 전기 자극 치료예요. 이게 수면 마취를 하고 하는 건데 부작용이 단기 기억 상실증이 올 수가 있대요. 그래서 그게 조금 무섭긴 한데 효과가 좋다고 하니까 일단 킵 고잉 하겠습니다. 잘 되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단은 셀프 네일을 하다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어제 잘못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은 어제는 제가 전기자극 치료 하러 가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 검사
파 검사랑 이때까지 뭐 검사 받은 거 제출하고 초진 상담 받고 설문하고.
이렇게만 하고 끝나는 거였고요. 원래 그 치료를 하려면은 무슨 회의를 해야 된대요. 근데 그걸 마쳤다고 해가지고 내일 바로 이제 그걸 받으러 가는데 아침 7시 30분에 출발하래요. 어떡하지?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지금 병원으로 가고 있고요. 벌써 피곤해요. 이제 치료를 마치고 편의점에서 먹을 걸 대신 사서 집으로 가고 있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단기 기억 상실증 같은 거는 심하게 없는 것 같고 대신 두통이 살짝 심해요. 네, 집에 갑니다.
그냥 다 치고 찍는 거야.